자, 친구야, 오늘 내가 아주 꿀팁 하나 알려줄게. 혹시 피망 포커나 뉴마꼬 즐겨하는 사람 있어? 있다면 무조건 집중. 바로 피망머니상, 아니 정확히 말하면 해피머니상을 이용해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속 시원하게 알려줄게. 왜냐고? 뒤에 썰이 어마무시하게 많거든. 피망머니상? 그게 뭔데? 하는 친구들도 있을 거야. 쉽게 말해서 피망 게임에서 사용하는 게임머니, 그걸 현금으로 사고 파는 곳이라고 생각하면 돼. 마치 게임 아이템 거래소 같은 곳이지. 그런데 왜 굳이 해피머니상이냐고? 다른 머니상들도 많은데 말이야. 자, 내 말을 주의 깊게 들어봐. 요즘 피망머니 거래하는 곳 정말 많잖아. 하지만 아무데나 막 거래하면 진짜 큰일 나. 상상 이상으로 위험한 상황에 빠질 수 있다니까. 소중한 계정 순식간에 정지당할 수도 있고 심지어 악질적인 사기꾼들한테 감쪽같이 속아서 돈만 날릴 수도 있다니. 그래서 내가 해피머니상을 강력하게 추천하는 거야. 여기는 일단 안전이 최우선이라는 철칙을 가지고 운영하거든. 오랫동안 운영해온 곳이라 그런지 거래 사고가 거의 없고 혹시 예상치 못한 문제가 생겨도 당황하지 않고 침착하게 그리고 아주 빠르게 해결해줘. 게다가 신속함은 기본이지. 입금 속도가 어찌나 빠른지 LTE급이야. 답답하게 끙끙 앓으면서 기다릴 필요 없이 시원하게 바로바로 게임 즐길 수 있지. 무엇보다 내가 해피머니상을 최고라고 생각하는 이유는 바로 최고의 고객 서비스를 받을 수 있다는 거야. 상담원분들이 엄청 친절하시고 궁금한 점이 생기면 언제든지 부담 없이 편하게 물어볼 수 있어. 마치 동네 형, 동생처럼 친근하게 대해주신다니까. 물론 다른 머니상들도 있겠지. 나도 알아. 하지만 해피머니상은 차원이 달라. 단순히 돈만 주고받는 곳이 아니야. 시세도 정직하게 있는 그대로 알려주고 불필요한 개인정보는 절대 요구하지 않아. 무엇보다 중요한 건 우리가 익명으로 그리고 안전하게 거래할 수 있다는 거지. 피망머니 시세는 게임 참여량, 그날의 이벤트, 그리고 다른 판매자들의 가격에 따라 실시간으로 정말 쉴 새 없이 변동하거든. 해피머니상은 이런 복잡한 시세 변동을 24시간 철저하게 파악해서 우리 같은 일반 유저들이 가장 합리적인 가격으로 거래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든든한 조력자 같은 존재야. HAHA, 혹시 해피머니라는 이름 때문에 이거 온라인 상품권으로 거래하는 건가? 라고 헷갈리는 친구들도 있을 텐데 전혀 아니야. 여기서 말하는 해피머니는 온라인 상품권이 아니고 그냥 믿음직한 업체 이름이라고 생각하면 돼. 중요한 건 이 업체가 오랫동안 피망머니 거래 시장에서 엄청난 신뢰를 쌓아왔다는 사실이지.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친구들아, 피망머니 거래는 잘못하면 진짜 큰일 나. 사기 피해. 생각만 해도 끔찍하지? 그러니까 귀찮더라도 꼭 안전하고 믿을 수 있는 곳을 이용해야 해. 그런 의미에서 해피머니상은 정말 후회 없는 최고의 선택이 될 거라고 확신해. 친구 좋다는 게 뭐야? 이렇게 꿀 떨어지는 정보는 당연히 같이 공유해야지. 앞으로 피망머니 거래할 땐 해피머니상 잊지 마.
내 말 믿고 한번 이용해봐. 절대 후회하지 않을 거야. 그럼 오늘 내가 준비한 꿀팁은 여기까지. 다음에 또 훨씬 더 유용한 정보 들고 돌아올게. 기대해도 좋아.